<laughs> 야, 고문이 따로 없네요. <laughs> 아는 맛이 무섭다고 라면의 유혹을 뿌리치긴 어렵습니다. 라면에 김치를 얹어서 먹고 국물에 밥까지 쫙 말아 먹어야 제대로 먹었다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렇게 먹으려다가 건강에 괜찮을까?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아, 이번 한 번은 괜찮겠지. 또 위안을 삼으면서 먹고는 합니다. 저는 배가 고파서 먹어야겠습니다.
식사 시작 후 2시간이 지났습니다.
제 혈당 수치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요. 식후 혈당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후 혈당은 90에서 140mg per 데시리터가 정상인데요. 자, 어휴. 저는 176이 나왔습니다. 이거 살짝 높은 수치인데요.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난 후 혈당이 지나치게 많이 오르는 것, 그것도 역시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신호인데요. 이렇게 혈당을 잘 조절하기 위해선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당뇨병 환자한테 좋은 식사가 따로 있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보통 정상 사람처럼 골고루 먹고 내가 시간을 맞춰서 먹고 과식하지 말고 하는 게 가장 좋은 식생활 습관인데, 이거를 혹시 언제 배웠는지 생각해 보시면은 유치원 때 배우셨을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은 식사 습관이고, 내가 먹는 음식 중에 먹고 났는데 혈당이 많이 안 오르는 음식도 있고 먹고 났는데 혈당이 많이 오르는 음식도 있죠. 그래서 많이 오르는 음식을 많이 안 오르는 음식으로 조금씩 변경해 가시는 게 식이요법의 제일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먹방과 맛집 정보에 열광하고 설탕과 밀가루에 관대하며 복스럽게 많이 먹는 것이 미덕인 우리 사회. 결국 고혈당 위험에 빠져버렸는데요. 음식 100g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오르는 정도를 GI 혈당 지수라 합니다. 혈당 수치를 관리해야 한다면 되도록 GI 혈당 지수가 70 이상인 음식을 피하고 같은 군의 비슷한 음식 중에서 GI 혈당 지수 55 이하인 음식으로 대체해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음식을 먹거나 그랬을 때 제일 잘 벗어나는 게 혈당이 피크가 되는 30분에서 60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 전에 10분에서 15분 정도를 규칙적으로 운동하시는 거는 굉장히 혈당이 올라가는 부분을 깎아서 내려서 낮은 언덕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내가 혈당이 쉽게 넘어갈 수 있고 합병증이 덜 생기겠죠.